다음으로 설명할 것은 청일색입니다. 만드는 조건은 단순합니다. 모든 패를 한 가지 색깔의 수패로만 만들면 됩니다. 단순하지만 한 종류의 수패만 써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만들기 어려운 역입니다. 따라서 맨젠으로 만들면 여섯 판, 울어도 다섯 판이 되는 큰 역입니다. 청일색에 자패가 섞이게 되면 혼일색이 됩니다. 이와 같이 한 종류의 수패에 자패가 혼합된 형태죠. 청일색보다 만들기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맨젠일 때 세 판, 울면 두 판이 됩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역은 소삼원입니다. 소삼원은 백발 중에 삼원패 중 두 개를 커츠로 만들고 나머지 하나는 머리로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소삼원 자체는 두 판이지만 역패의 점수가 두 판 추가되기 때문에 사실상 네 판짜리 역입니다. 삼깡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패에 깡이 세 개 있으면 성립하는 두 판짜리 역입니다. 깡의 종류는 어떤 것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의 역은 더블 리치입니다. 기본적인 조건은 일반적인 리치와 똑같습니다. 첫 순의 리치를 선언하면 더블 리치가 됩니다.
리치.
더블이니까 한 판이 아닌 두 판짜리 리치입니다. 단 첫 타패 이전에 뻥, 깡, 치가 있으면 첫 순이 아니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마작에서 최고의 점수를 받는 역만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역만은 역만끼리 합쳐질 수 있으며 어떤 경우에는 더블 역만, 트리플 역만까지 가능합니다. 역만은 앞서 말했던 역들과는 겹치지 않으며 오로지 역만끼리만 합칠 수 있습니다. 먼저 사안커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사안커는 모든 몸통을 안커로 만든 것입니다. 삼안커와 마찬가지로 타가가 낸 패를 쏘아서 만든 커츠는 안커가 아닙니다. 이 패에서 쯔모하면 역만인 사안커, 타가가 낸 패를 쏘면 삼안커 또이또이가 됩니다. 다음과 같이 안커 네 개가 이미 완성된 상태에서 단기 대기로 화려할 경우에는 더블 역만이 됩니다.
다음은 대삼원입니다. 소삼원의 상위역으로 삼원패의 백, 발, 중을 모두 커츠로 만들면 됩니다. 대삼원은 울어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만들기 수월한 역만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국사무쌍입니다. 국사무쌍은 요구패 십삼 종, 즉 수패의 일과 구, 자패를 모두 하나씩 모으고 그 중에서 아무 것이나 하나 더 있으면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형태에서는 중을 기다리는 것이 되겠네요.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오름 형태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국사무쌍의 특성상 만약에 열세 종의 요구패를 모두 하나씩 들고 있다면 어떤 요구패가 와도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국사무쌍 십삼 면 대기라고 부릅니다. 이런 경우에는 더블 역만이 됩니다. 다음은 자일색입니다. 혼일색, 청일색과 똑같은 개념인데 이것을 자패만으로 만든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형태는 역만 자일색이 됩니다. 여기서 동이 아니라 발이 뻥이었다면 대삼원 자일색으로 더블 역만이 되는 식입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역만은 소사희와 대사희입니다. 둘을 가리켜 사희화라고 합니다. 소사희와 대사희의 관계는 소삼원과 대삼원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소사희는 풍패 네 개 중 세 개를 커츠로 가지고 나머지 하나는 머리로 만드는 것이고, 대사희는 풍패 네 개를 모두 커츠로 만드는 식입니다. 이런 패에서는 대사희도 소사희도 가능합니다. 일통으로 나면 소사희 역만, 동으로 나면 대사희 더블 역만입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역만은 청노두입니다. 앞서 말한 혼노두에서 자패를 빼고 일과 구의 수패로만 만드는 것이 청노두입니다. 일과 구의 수패는 여섯 종밖에 없기 때문에 자일색보다도 어렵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일과 구 수패를 따로 가리켜 노두패라고 합니다. 혼노두는 거기에 자패가 섞였다는 것이고, 청노두는 순수하게 노두패로만 만들었다는 뜻이죠.
이번에는 녹일색을 성-, 설명하겠습니다. 녹일색은 마작에서 순수하게 녹색으로만 그려진 패들을 모아서 만들어지는 역입니다. 녹일색에 사용되는 패에는 삭수의 이, 삼, 사, 육, 팔과 자패의 발까지 이렇게 총 여섯 종류의 패입니다. 이 여섯 종류의 패만을 사용하여 만들면 녹일색이 됩니다. 울어도 상관없지만 여섯 종류의 패만 사용하기 때문에 대단히 만들기 어려운 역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과 같이 만들면 역만의 녹일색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라도 녹색이 아닌 패가 들어오게 되면 녹일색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역만은 사깡즈입니다. 사깡즈는 삼깡즈의 상위역으로 모든 몸통이 깡으로 이루어진 패입니다. 대단히 만들기 어려운 역만 중 하나입니다. 삼깡즈와 마찬가지로 안깡이든 영깡이든 깡의 종류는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과 같이 만들어서 오르면 사깡즈가 되겠죠? 이렇게 네 개의 몸통이 모두 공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단기 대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역만은 구련보등입니다. 맨젠으로 다음과 같이 패를 만들면 됩니다. 구련보등은 만수만 인정하는 특이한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수패의 종류는 만수, 통수, 삭수 어느 쪽으로 만들든 상관없습니다. 우선은 이런 식으로 일과 구가 세 개씩 필요하고 이에서 팔까지의 패가 한 개씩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에서 구 사이의 패가 아무거나 하나 더 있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을 경우 일부터 구까지의 모든 수패가 화류패가 되는 신기한 형태가 됩니다. 지금과 같은 형태를 구련보등의 이상적인 형태로 꼽는데요. 이를 순정 구련보등 혹은 구련보등 구면대기라고 합니다. 한국마작연맹 표준규칙에서는 이를 더블 역만으로 취급합니다. 이런 구면대기의 형태가 아니라도 구련보등은 인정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은 형태입니다. 이건 역시 최종적으로는 일과 구가 세 개가 있고 이에서 팔까지의 패가 한 개씩 있습니다. 거기에 일에서 구 사이의 수패가 하나 필요한데 오만이 하나 더 있으므로 구련보등의 형태가 되는 것이죠. 구면팅이 아닌 경우에는 보통의 역만이 됩니다.
이번에는 대차륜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대차륜은 맨젠으로 만들 경우에만 인정됩니다. 다음과 같이 만들면 되는데요. 이에서 팔 사이의 패를 각각 두 개씩 가지고 있으면 완성입니다. 이 통수의 동그란 모양이 바퀴처럼 생겼다고 해서 대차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만수, 통수, 삭수 어느 쪽으로 만들어도 대차륜이 되지만 통수의 대차륜만 인정하는 곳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아예 대차륜이 없는 곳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설명할 역만은 형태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발생하는 특수하고 희귀한 역만입니다. 우선 천화, 지화, 인화의 세 가지 역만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천화나 지화, 인화의 이 세 가지는 다른 역이 없어도 형태만 만족하면 역만으로 화료할 수 있습니다. 천화는 친이 자신의 맨 처음 쯔모로 오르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쯔모, 천화,
만약 친의 첫 쯔모에서 안깡이 발생하고 영상개화를 하게 되는 경우라면 이것은 천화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대전제가 있는데 천화, 지화, 인화 모두 화료 이전에 뻥, 깡, 치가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지화는 친이 아닌 자가 첫 쯔모로 화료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친과 자의 구분만 있을 뿐 천화와 원리적으로는 같은 역입니다.
쯔모,
단 앞서 말했듯이 화료 이전에 뻥, 깡, 치가 있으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인화는 천화와 그리고 지화와 유사하나 쯔모 오름이 아닌 론으로 오르는 경우입니다.
리치, 론,
지금의 경우에는 치또이라는 역이 있었지만 인화가 되는 상황이라면 역이 없어도 론으로 화료할 수 있습니다. 인화의 경우에는 반드시 자신의 첫 쯔모 이전에 버려진 패로 화료한 것만 인정합니다. 앞서 말한 것과 마찬가지로 인화 역시 앞에서 뻥, 깡, 치가 있는 경우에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할 역만은 팔연장입니다. 자신이 친일 때 연속으로 여덟 번 화료하게 되면 오른 형태와 관계없이 역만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렇다고 역이 없는 상태에서 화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여덟 번 연속으로 화료할 경우에 역만의 점수를 받게 되는 것이죠. 주의할 점은 친일 때 총 여덟 번 화료하는 것이 아니라 유국 없이 여덟 번 연속으로 화료해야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 연속으로 화료하고 한 번 유국을 한 뒤 여덟 번째 화료를 한다고 해도 팔연장이 되지는 않습니다. 팔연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다시 여덟 번 연속으로 화료를 해야 합니다. 참고로 다섯 번째 연장 이후에는 친은 두 판 이상으로 화료해야 한다는 두 판 묶기라는 규칙이 적용됩니다. 이런 경우에 친이 한 판으로 화료를 하면 총보가 됩니다. 이 두 판 묶기는 유국이나 화료 여부와는 관계없이 다섯 번째 연장이 되면 적용이 됩니다. 다섯 번 연속으로 화료하든 다섯 번 연속으로 유국이 됐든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주목! 역만 팔연장.
여기까지 한 판부터 역만에 이르기까지의 한국마장연맹에서 사용되는 역을 살펴보았습니다. 끝으로 유국만관이라는 특이한 역을 소개하겠습니다. 유국만관은 자신의 첫 타패부터 패산의 패를 모두 소진하여 유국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모든 버린 패가 요구패로만 구성된 경우에 해당하는 역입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 만관의 점수를 받게 되는데요. 친은 사천 올, 자일 경우 타가에게 이천과 사천 점의 점수를 받게 됩니다. 화료로 인정되는 상황이므로 노텐 벌부는 물지 않으며 친의 유국만관은 연장, 자라면 다음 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매우 드물게 두 명이 유국만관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마지막 패를 타패한 사람에 가까운 쪽이 선오름으로 화료하게 됩니다. 유국만관에는 한 가지 조건이 더 붙게 됩니다. 자신의 버린 패가 뻥, 깡, 치를 당하게 된다면 유국만관은 실패하게 되죠. 반대로 자신은 타가의 버린 패를 뻥, 깡, 치를 하더라도 유국만관이 깨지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패가 뻥이나 깡, 치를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